정상회담 대표단은 다방면의 다양한 인사들로 화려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남북관계를 전방위적으로 다루고자 하는 정부의 의지가 담겨져 있다고 보입니다. 남북 정상이 만나 군사적 긴장 완화뿐 아니라 광범위하게 협력 방안을 논의하는 것은 환영할 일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이번 정상회담이 비핵화의 돌파구를 마련해야 하는 절박한 과제를 안고 가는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이번 정상회담으로 잔치를 벌일 때는 아닙니다. 남북정상회담을 평양에서 여는 것만으로 분위기가 들떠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평양 가는 발걸음이 그래서 가볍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강하고 엄정하게 요구할 건 요구하는 당당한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다. 제재 국면의 현실에서 비핵화 진전 없이 지나치게 장밋빛의 남북교류와 경협만을 앞세우는 것은 우리 국민과 국제사회의 동의를 받기 어려울 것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비핵화 의지를 재확인하는 것만으로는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핵리스트와 비핵화의 일정을 제시하는 등 국제사회가 인정할 수 있는 구체성을 띄워야 할 것입니다. 미국이 종전선언으로 화답할 수 있도록 문재인 대통령이 비핵화 일정에 대해 김정은을 확실하게 설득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김 위원장의 핵 관련 조치와 종전선언 교환에 대한 남북 정상 간 합의 결과가 공개되어야 할 것입니다. 남북관계와 북핵 문제의 병행이 가능하도록 해야 합니다.